어떠세요? 지금 시선이 괜찮나요?
아, 제가 자꾸 저도 모르게 화면을 보게 되는데.
하나, 둘.
혁신이었죠.
저희가 처음이었고요.
굉장히 놀라운 거죠. 최초의 시도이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의과대학이랑 이제 공과대학이죠.
최고와 최고가 만나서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의학, 의공학 연구를 해보자.
의사든 무엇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머릿속에 있고 임상적으로 unmet need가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만들지를 모르고,
이런 연구들이 기초 학문에 멈추지 않고 실질적으로 인류의 생명에 도움을 줘야 되는, 당연히 이제 의과대학과 연구를 같이 해야 되고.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서울에다가 이렇게 공동 연구소를 하나 이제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이제 맞았습니다. 그래서 포스텍의 그 이사장님이셨던 그 유상부 이사장님과 저희 학교 기관의 그 이사장님이셨던 정진석 추기경님께서 이를 적극적으로 수용해 주셔서
굉장히 시너지가 잘 됐던 것 같아요. 희망이 없는 환자들한테 희망도 주고 생명도 연장할 수 있고 새로운 생명을 또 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을 결국은 주는 거는 의사들이고요. 그거를 그럼 어떻게 무엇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또 우리 기초과학이나 공학 하시는 분들이 잘 아니까.
최종 목표는 당연히 임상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의사 선생님들하고 같이 해야 돼요. 우리가 논문만 막 찾아가지고 야 이거 필요하겠다 그래갖고 연구하잖아요. 어이구, 그거는 실제 임상에 쓰기는 어려워요. 의사가 한마디 하면 끝이에요.
공대 교수님들의 장점은 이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원천 기술이 있고, 그리고 그 원천 기술들을 이제 진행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이나 아니면 이 infrastructure가 잘 돼 있어요.
저희가 어떠한 시스템을 개발해서 뭔가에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제 어디에 쓸 건지를 찾아보면은 저희의 생각만으로는 한계를 느낄 때가 있는데, 이제 가톨릭대에 계신 이제 의사나 교수님들은 이제 저희와는 이제 정말 다른 폭넓은 의학적 시야를 제공을 해 주시거든요.
전 세계의 새로운 발견, 혁신적인 발견, 그것은 이제 학문 간의 경계를 뛰어넘어서 융합 연구를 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분야가 결합했을 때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고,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새로운 발견이 나오는 겁니다. 의대와 공대 결합이라는 거는 굉장히 효율적인 그런 결합 시스템이다.
그 네 개가 가장 의학과 공학에 결합하기 쉬운 접점, 공통분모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바이오와 공학이 결합되는 의공학 연구야말로 우리가 가장 잘하는, 최고로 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두 분야가 결합이 되면 뭐라도 나온다, 이거는.
사실 첫 만남부터 굉장히 좋았습니다. 양성호 교수님은 이제 뇌암의 전문가신데요. 아, 이런 것들이 우리가 불가능한데 공학자들의 입장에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주실 수 있지 않나요?
뇌암은 기대 수명이 채 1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열심히 치료해봐도 평균 기대 수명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게 임상에서 굉장히 힘들거든요.
뇌에 있는 뇌 질환을 같이 접근하자라는 게 가장 큰 공통 분모였고요. 암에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뇌 약물을 뇌 신경에 더 빨리, 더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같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질환을 접근할 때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무기가 있기를 바라거든요. 제가 그동안 해왔던 접근법과는 다르게 이제 공대 교수님들이 접근하는 기술들을 같이 융합할 수 있었다는 건 임상의사로서 굉장히 저한테는 큰 도전이었고 또 흥미로웠고요.
사실은 저는 뭐 한 시간 만나면 항상 부족해요. 왜냐하면 이런 거 하면 어떨까요? 저런 거 하면 어떨까요? 이런 새로운 연구 주제 얘기하는 게 너무나 재밌고
항상 그 얘기 하시거든요. 그냥 논문으로 끝내지 말고 실질적으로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거나 사업화 모델을 만들자.
너무나 좋은 협업자를 만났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이 큽니다.
저희는 줄기세포 기반으로 초자연골 spheroid라는 걸 만드는 걸 했는데요. 쉽게 생각해서 그 무릎 연골을 재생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이 연골 세포 덩어리들을 키우다 보면 골고루 영양분이나 산소가 공급이 안 되거든요.
저희가 그 세포를 덩어리로 키울 수 있는 3차원 공간의 망 구조를 만드는 틀을 만들어서 제공해 드렸고,
저희는 거기다 세포를 키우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주정 교수님은 무언가 이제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걸 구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셨기 때문에 공학적인 try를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선 넘는다고 하죠. <laughs> 선을 넘어서 기계공학을 하시던 분이 갑자기 생물학자가 되셨는데 어떨 때 보면 저희보다 더 잘하세요.
주지영 교수님은 줄기세포를 기반으로 세포치료제, 재생치료제를 만드는 연구를 하시고, 또 입셀이라는 회사를 설립해서 운영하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금 우리 공동연구를 기반으로 해서 셀로이드라는 회사를 만들었고, 이미 이 두 개 회사가 또 산업자원부에서 굉장히 큰 과제를 받아가지고 공동연구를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전혀 새로운 분야, 특히 기계공학 분야하고 바이오 분야 같이 만나서 이렇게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또 다른 기회가 된다면 당연히 공동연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공동연구 시작할 때 계약서를 쓰고 할 겁니다. 분기에 한 번만 술 마시기로.
우리나라 최초로 인공코 3D 프린팅을 이용해서 이게 만들어졌고요. 또 자궁암 치료 백신, 환자들을 곧 치료할 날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그것도 여기서 세계 최초로 발견해서 쓰고 있죠. 줄기세포가 코팅된 기도, 살아있는 기도, 그것도 여기서 세계 최초로 그 기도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사람의 세포를 가지고 3D 프린팅을 해요. 그런데 세포를 가지고 그냥 프린팅하면 세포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세포를 담을 수 있는 어떤 하이드로젤, 그걸 우리가 bio ink라고 해요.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개발했어요. 세계 최초로.
갑상선 암 환자였는데요. 호흡기도 기관을 일부러 이제 절제를 해야 되는 환자에게 사람 코에서 나온 줄기세포와 또 성체세포를 이용해서 bioink를 만들고 3D 세포 프린팅 방법으로 trachea 호흡기도를 만들어서 이식하는 세계에서 처음으로 시도된 성공적인 임상시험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환자가 무사히 잘 수술도 마치고 일주일 뒤에 바로 생업에 복귀를 했습니다.
아이고 뭐 사실 뿌듯하죠. 가슴이 먹먹하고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가 공학하면서는 느끼기 힘든 이제 그런 걸 좀 느꼈죠. 예.
거의 유례가 없을 것 같은데 연구소가 설립되고 나서 10년에 걸쳐서 정부 연구비 수주액이 거의 650억에 도달할 정도로 굉장히 큰 성과를 냈고요. 또 여기서 출발한 상장 기업이 꽤 많습니다. 여기는 다시 말해서 바이오 벤처의 산실이죠.
누구나 다 꿈은 신약을 개발하고 의료기기나 진단기기를 개발을 할 때 이게 환자한테 도움되는 걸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렇지만 논문이나 특허를 쓴 걸 가지고 그거를 산업이, 기업이 이어받아서 그 임상 현장까지 그 의사 분들이 실제적으로 환자한테 치료할 때 적용을 시켜야 되거든요.
포스텍 가톨릭 의생명공학연구원은 그런 거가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공동연구에서 논문 쓰는 게 끝이 아니라 이 장벽을 넘어서서 실질적으로 임상과 상용화까지 가는 그게 이 유니크한 structure입니다. 지금은 어디 가도 스타트업, 스타트업, 스타트업 얘기하시잖아요. 20년 전부터 한 거죠, 이게. 예.
회사를 창업을 하려면 여러 가지 공간이나 시설이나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포-가 연구원이 공간도 제공하고 여러 가지 공동 연구의 기회도 제공하기 때문에 incubating하기 위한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신약을 개발하고 어떤 바이오를 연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 끝없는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기 때문에 약을 개발하는 회사는 약을 필요로 하는 환자, 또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그 다음에 기초연구하는 연구자들, 이런 다양한 분야에 계신 분들과의 공동연구라든지 교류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포가연구원의 incubation 기간 5년이 현재 프로젠이 성장하는 데 굉장히 큰 기반이 됐다.
그러니까 각자가 쓰는 용어가 틀려요. 그러니까 의학에서 쓰는 용어와 공학에서 쓰는 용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무너질 수 있는 공간인 거죠.
병원이나 의대는 굉장히 폐쇄적인 곳이에요. 주로 밖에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죠. 포-가 연구소는 전혀 다른 집단들이 만나서 새로운 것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신 곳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같은 사람들끼리 만나봤자 재미가 하나도 없죠. 모르는 사람들이 만나고 다른 사람들이 만나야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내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런 거 같이 해봅시다 라고 해서 공동연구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뭐 사담처럼 얘기하다가 그거 재밌겠다 서로 그렇게 해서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제가 가톨릭대 교수인지 포스텍 기계공학과 동문 교수인지 헷갈릴 정도로 저를 포함해서 우리 연구실 박사님들과 연구진들을 굉장히 환대해 주셨고요. 서로 존중하면서 협력 연구를 지속할 수 있었고 현재도 이제 진행형입니다.
공동 심포지엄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드시고 다 안정되신 교수님들 간에 서로 토론하고 또 서로 계획하고 이런 걸 보면은 호기심이 넘치고 진지하면서 재밌어요. 공학자나 의학자나 내가 모르지만 너무 재밌다. 이런 거를 그분의 목소리와 표정에서 우리는 느낄 수가 있어요. 야, 여기에 우리의 미래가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자주 하곤 합니다.
건물에 불이 꺼지는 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누군가는 어디가는 분명히 불이 켜져 있는 건물입니다.
자부심을 느끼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연구실에서 연구만 하다 보면은 진짜 이것들이 쓰이기는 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 마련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실제 제품으로 병원에서 환자들을 돕는 데 사용된다면 가장 큰 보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포-가 연구원을 통해서 제가 의학 박사를 10명을 배출했고, 그 다음에 이학 석박사를 18명을 배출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연구하면서 이렇게 인재를 키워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있고,
젊은 사람들이 쉽게 와서 새로운 공동연구를 할 수 있는 놀이터는 된 것 같아요. 지난 20년 모드는 서바이벌 모드, 그러니까 살아남기 위한 거였다. 그러니까 20년은 이제 살아남은 거예요. 이제는 이제 영어로 보면 이제 thrive, 번영의 모드로 가야 돼요.
1 더하기 1이 2를 넘어설 수 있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다시 말해서 의학과 공학이 결합되어서 시너지를 우리가 발휘했을 때 10이 될 수도 있고 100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저희는 포-가 연구원 버전 2.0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의과학, 생명과학과 의학의 결합이 이제 주된 측면이 있었다면 앞으로의 미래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의료기기, AI 또는 로봇 사이언스 이것과 우리 의학이 결합돼서 미래 첨단의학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포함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의공학센터 건립을 지금 꿈꾸고 있습니다. 공학자가 의사가 될 수도 있고 또 의사도 똑같이 물리학, 기계공학을 배워서 의공학자가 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새로 만드는 거. 그 양교가 지금까지 교류였다면 이제는 좀 더 융합을 향해 가는 그런 제도적인 우리가 보완을 이루어야만이 우리의 공동연구가 지속성을 가지고 발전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당뇨병 극복을 이제 대전제로 목표로 하고 있는 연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 가장 혁신적으로 또 미래 기술로 알려진 기술을 인공췌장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광초음파라고 해서 초음파와 레이저를 동시에 활용해서 아주 혈관을 찍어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이제 가지고 계셨는데 곧 임상 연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상용화가 된다면 세계 최초로 아주 좋은 기계가 만들어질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논문을 위한 논문이나 또는 특허를 위한 특허가 아니라 실제로 환자들한테 사용될 수 있는 세상을 바꿀 수 있고 환자를 갖다가 좀 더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치료제를 만드는 것이 저의 꿈일 수밖에 없고요.
Bioprinting 기반으로 그러니까 장기 이식 수요를 대체할 수 있는 각종 바이오 인공장기 개발을 실제로 가능하다.
파킨슨이나 뇌전증, 그 다음에 스펙트럼 장애, 그리고 조현병 이런 병들에 대한 조기 진단 키트를 개발하기 위한 지금 전임상 연구들을 지금 많이 제가 신경 쓰고 있어서
간 색전술에 쓰이는 나노 항암제의 개발에 대해서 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Parkinson disease 혹은 알츠하이머 disease를 앓으시는 환자분들에게 저희가 줄기세포를 이식하기 위해서 철분을 함유시킨 세포 혹은 케미컬들을 타겟 부위까지 정확히 이동시킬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저는 암, 당뇨병, 뇌졸중과 같은 질병들을 쉽게 진단하고 관측할 수 있는 광음향 영상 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랩의 목표는 다양한 의학 분야에서 환자들의 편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혁신적인 초음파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임상 연구를 진행하기 위한 세포치료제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연구하는 분야는 인공혈관 개발입니다. 머지않아서는 사람들의 아픈 혈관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혈관을 개발하고 싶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새로운 창의적인 면역세포 개념인 키메라 림프구를 도입해서 자가 면역 질환의 궁극적인 치료 방법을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최종 연구 목표는 오가노이드가 균일하면서 고성숙된 상태로 자동화 배양될 수 있는 장비를 전 세계로 distribution 하는 것입니다.
저희 성형외과 연구실은 전신경화증 난치 질환 치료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폐암 환자의 맞춤 의료를 위해서 환자들이 조금 더 이제 최적화된 그런 이제 항암제를 찾을 수 있도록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간세포암을 없애는 것이 최종 목표이며 이를 위한 세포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다양한 줄기세포를 활용하여 심혈관계 질환을 극복할 수 있는 세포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DECM bioink와 3차원 세포 프린팅을 이용하여서 인공장기를 만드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뇌종양을 정복하는 게 목표입니다. nanoparticle에 항암제를 탑재시키면 최소의 항암제를 이용하여 최대의 항암 효과를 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